울진군 근남면 염전해변 앞에 와 있습니다. 지금 계속 쭉 따라가 보고 있습니다. 왕피천 하류로 이제 향하고 있는데요. 여기 유일한 사유지 대한투망협회 사무실 후보지 중에 하나입니다. 파도는 거의 뭐 장판 수준으로, 장판이라고 하겠습니다. 파도는 장판이고요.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거 뭐하러 다녀요?
여전히 지금 왕피천 하류는 뭐 한강 수준이 되겠습니다. 태풍이 하나 올라온다는데 그 태풍이 올라와야지 물폭이 줄어들 것 같습니다. 이번 주 주말 정도 되면은 한 반 정도 물폭이 줄어들 것 같은 생각도 듭니다. 이런 경우는 이제 전부 물고기들이 저 가운데로만 다니기 때문에요. 투망이 비거리가 나오지 않습니다.
이번 주 주말, 이게 주말에 이게 반으로 줄어들까요? 반으로 줄어들면은 뭐 투망이 되겠습니다. 요 앞에 물고기들이 지나다니죠. 지나다니는데 학꽁치는 지금 이 물가에는 보이지 않습니다. 물가로는 보이지 않고 뭐 있다 하더라도 저 가운데 있겠죠. 한가운데 사람을 벗어나서 한가운데로만 다닙니다. 그럴 경우는 어쩔 수 없이 이제 학꽁치 낚시를 해야 되죠. 학꽁치를 낚시로 하는 게 맞고, 보이면은 낚시하면 됩니다. 학꽁치 낚시는 뭐 다 아시다시피 크릴새우 짠 거 써가지고 그렇게 이제 던집니다. 학꽁치 낚시 채비 팔죠. 낚시점에 가면은 그거 가지고 이제 낚시를 합니다. 학꽁치도 보이지 않습니다. 보이지 않고 뭐 주중에는 여기 왕피천 하류에서는 투망이 안 되겠습니다. 안 되고 또 수심이 깊어 가지고 투망을 던져도 그 물고기들이 도망을 가죠. 저 시커먼 게 전어인가? 여하튼 저기 왕피천 하류는 지금 현재 투망이 안 되겠습니다. 안 되고요.
지금 투망이 되는 곳은 월송정에서 학공치 투망하고요. 그 다음에 월송정에서 학공치 투망하고, 그 다음에 고래불 해수욕장, 거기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지금 거기는 딱 그 수량이 지금 투망이 되는 타이밍이 됐습니다. 수량 자체가 많이 줄어들었고, 지금쯤은 될 만한 타이밍입니다. 대진 해수욕장하고 고래불 해수욕장 사이를 가로지르는 그 기수역이 있습니다. 거기는 투망을 가볼만 합니다. 그리고 궁촌도 가볼만 합니다. 궁촌. 그 다음에 자산천, 거진 자산천도 가볼만 합니다. 여기는 너무 강폭이 넓어 가지고 밑으로 물고기들이 잠수하다시피 다니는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은 만루 앞바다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만루 쪽 기수역으로 가고 있습니다. 울진은 남대천 하류가 되겠죠. 어느 다리 앞 남대천 하류가 만루 쪽 앞바다입니다. 여기는 아직 쓰레기를 못 치우고 있습니다. 물은 그럭저럭 잘 내려갑니다. 한번 내려가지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 앞엔 요거는 까만 거는 티인 것 같고요. 물은 이렇게 내려갑니다. 이렇게 내려가고 있습니다. 여기에서 이쪽으로 내려가죠. 이렇게 내려갑니다. 워낙 요 건너편에 왕피천 하류, 저쪽 왕피천 하류에 수량이 많기 때문에 이쪽으로는 잘 물고기가 붙지를 않습니다. 평소에도 물고기가 없는데요. 학꽁치도 안 보이고요. 아, 학꽁치 보입니다. 학꽁치 보입니다. 한 마리. 이래 가지고는 뭐 남대천 하류도 뭐 투망은 뭐 기대하기 힘들 것 같습니다. 예, 딱 학꽁치를 위한 파도인데요. 파도가 거의 장판 수준입니다. 없습니다. 없어요. 고기가 보이지 않습니다.
지금 울진에서는 투망이 되는 곳은 월송정하고 월송정 하나밖에 없겠습니다. 하나밖에 없고, 그 다음에 기성항은 뭐 졸복이 좀 있을 수 있겠습니다. 졸복이 있을 수 있고, 그리고 뭐 영덕에 영해의 고래불 해수욕장 거기하고 그것 좀 가볼만 하고요. 칠포 해수욕장도 괜찮겠습니다. 그 다음에 강원도 쪽에서는 궁촌 한번 가볼만 하고요. 자산천, 영진항 뭐 그쪽으로 한번 가볼만 합니다. 왜 이렇게 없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강원도 어디에는 벌써 이제 연어가 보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. 강원도 북쪽에는 연어가 이제 한 마리, 두 마리 이렇게 보이기 시작한다고 합니다. 한 일주일이나 보름, 아니죠. 한 보름이나 20일 이후에는 울진에도 연어가 보이기 시작합니다. 10월 한 중순에서 하순 사이에 울진에 여기 남대천 하류하고 저쪽에 왕피천 하류에도 연어가 보이기 시작합니다. 자, 이것으로 카더라 방송 오늘은 뭐 울진에서는 투망이 안 된다는 소식을 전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